저희가 이제 히든 공략주를 열어보려고 하는데 힌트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첫 번째 힌트가 제이더블유 그룹이라는 힌트였고 두 번째가 이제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세 번째 힌트 한번 마저 들어볼까요?
이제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또 좋다.
음,
지금 훈풍이 많이 불고 있다 얘기 나오는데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도 나오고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돌려주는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올해 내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에 대한 추세 전환이 시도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거래량 보면은 이제 올해 나왔던 일월 달 이후의 거래량 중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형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다. 지금 삼천 원대 구간에 있는데 오늘 이제 노란톡방에서도 장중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 한번 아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추세 전환 시도되는 제이더블유 이 종목 어떤 종목일지 조금 이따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곧 공개되도록 할 거고요. 시청자분들이 정답 진짜 많이 보내주고 계셔가지고 한번 노란톡 오픈 채팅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꼼지님, 정답 제이더블유 신약이라고 올려주셨고 매일매일님 제이더블유 신약이라고 올려주고 계시네요. 안연옥님도 제이더블유 신약이라고 하시는데 대표님, 지금 시청자분들이 거의 다 제이더블유 신약이라고 올려주고 계세요. 오늘 히든 공략주 <laughs> 공개해 주실까요?
네, 제이더블유 신약이 맞고요.
아, 네.
제이더블유 신약에 대한 부분을 제가 오늘 노란톡방에서도 장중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저는 웬만하면 이제 추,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그냥 바닥이라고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바닥 구간에서 어느 정도 재료가 나오고 추세 전환이 시도되는 종목들, 좀 기다림의 기간이 짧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격 접근을 했을 때 손절할 가능성보다는 그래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계속해서 엄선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구간에 제약바이오 종목도 공략하지 않으면 또 공략할 부분이 많이 없었어요. 오늘 이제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에이프로젠 비롯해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고 지금 구간에서 또 대량 거래량이 형성이 되면서 추세 전환 시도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구간에 제이더블유 신약 지켜볼 만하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삼천백십 원에 오늘 종가 마감이 되었는데 지금 구간에서 바로 내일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단기적으로 수익률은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손절 라인에 대한 부분도 어, 이제 아홉 시에 있을 공개 방송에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웬만하면 지금 제약바이오 쪽 놓치면은 좀 수익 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워낙 또 강한 테마이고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 이제 왕의 귀환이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워낙 시총 큰 종목들도 많고 재료에 대한 탄력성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말고 제이더블유 신약 관심 있게 보시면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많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승화 대표님의 내일장 히든 공략주는 제이더블유 신약이었습니다. 한번 내일장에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오늘 저희 방송 끝나고 바로 온라인 공개 방송 진행하시잖아요. 어떤 이야기 준비하고 계시나요?
제가 지난주에도 어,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강조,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초전도체 현실적으로 저는 불가능하다 정말 많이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오,
그래서 이제 그거 물리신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쵸.
초전도체의 이제 밈이라고 해서 이제 유행처럼 이제 인터넷에서 막 짤방 같은 것도 네, 밈, 밈이라는 부분, 어, 밈이라는 게 이제 그 유행 타고 짤방 올리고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하는 그런 내용인데, 이제 보면은 뭐 공중부양하고 막 이제 떠다니는 이게 스님 뭐 공중부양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앞으로 이제 뭐 애국가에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그게 좀 어렵다라는 점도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음. 밈, 네, <laughs> 네, 네. 그쵸. 어. <laughs> 네. <laughs> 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이제 물리학의 재료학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현실적으로 이게 상온에서 그걸 만들기가 좀 어렵다. 원래 기압이 엄청나게 높아지거나 뭐 이제 엄청 초저온이 되거나 그러면 이제 저항이 늦어 낮아지는 그런 결과값을 만들어내면서 초전도체에 가까운 물질을 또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 지금 구간에서 지금 기술력으로 그걸 만들어내는 게 가능할까? 이런 의문이 저는 처음 그 기사를 봤을 때부터 접 했을 때부터 좀 느꼈던 부분이고, 어쨌든 뭐 시장은 주식은 좀 꿈을 먹고 산다, 기대감을 먹고 산다. 결국 사람들은 이제 그거에 또 현혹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저도 비츠로테크를 공략을 했었어요. 근데 공략주에 대한 부분도 말씀을 드리지만 늘 단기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맞아요. 테마는 테마로만 봐라. 실적을 보는 종목들은 또 실적대로 따로 보는 것이 맞고, 여러분들께 좋은 전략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지금 급변하는 테마 장세 속에서 어떤 종목들 가져가야 될지 아홉 시에 있는 공개 방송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승화 대표님이 저희 방송 끝나고 바로 이어서 아홉 시에 지금 같은 테마 장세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공개 방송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잠시 후 밤 아홉 시에 백승화 대표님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일은 누구랑 함께 할지 내일의 라인업 화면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순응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 내일은 주식은 인문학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방송에서 전달드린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이 종목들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백승화 대표님과 함께 저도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한 시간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또 밤길 비 많이 온다고 하셨으니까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